눈에는 눈, 이에는 이, 습하고 무더운 여름을 다스릴 핫한 맛. 뜨끈뜨끈한 국물로 체력 up, 식욕도 up. 여름을 이길 수 있는 맛을 찾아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일일 리포터 가수 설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곳에 아주 아주 특별한 곰탕이 있다고 해서 저 설하수가 부산까지 무려 네 시간을 달리고 달리고 달려서 왔는데요. 과연 어떤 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름 간단 보양식 바로 곰탕인데요. 어우, 가만히 있어도 땀나는 여름, 뜨거운 국물 후후 불어가며 원기를 보충하고 있는 손님들. 그런데 곰탕이 빨간색이네요.
이거 한 그릇만 먹으면 일주일 기운이 벌떡 나요.
근처에서는 이런 곰탕 처음 보는데 그 먹어보니까 속이 시원한 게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는 왜 다른 곰탕집과 다르게 시뻘개요?
아, 그게요. 얼큰 곰탕이라 해가지고 얼큰하면서 좀 이게 속 시원하게 하는 해장과 같은 그런 곰탕이에요.
뽀얀 육수가 일반 곰탕과 다를 바 없어 보이지만 여기에 사장님의 비밀이 있습니다. 한우 사태 수육 한가득 넣고 진한 사골 육수를 부어주는데요.
한 번을 구우는 게 아니고 이제 그걸 수차례 저 첫물과 두 번째 물과 섞고 그다음 또 구워가지고 그걸 다시 섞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섯 번 구워.
정성스럽게 우려낸 사골 육수에 양념장을 넣어주는데요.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특별한 양념장입니다.
뭐 매운 고춧가루나 그냥 건고추로 하면은 텁텁하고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땡초, 달큰한 맛을 내기 위해서 아사히 고추 같은 거, 진한 맛을 내기 위해서 이제 새우젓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켜가지고 이제 나갑니다.
얼큰 곰탕에 깊은 맛을 더해줄 아삭아삭한 콩나물과 대파를 아낌없이 파바박 넣고 다시 한번 끓여주는데요.
이야, 비주얼이 지금 심상치가 않은데요. 제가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보기만 해도 기운이 펄펄 나는 얼큰 곰탕. 과연 어떤 맛일까요?
음, 국물이 뜨끈뜨끈하고 얼큰한 게 기력이 막 샘솟는 그런 느낌이에요. 보이시나요? 끝났다.
칼칼한 곰탕에 밥 한 공기 말아 먹으면 잃어버린 입맛도 다시 살아날 것 같네요.
고기가 야들야들하고 또 탱글탱글한 그런 식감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너무 맛있고 또 씹는 맛까지 너무 재밌어요. 밥을 한번 말아볼게요. 아주 찰죠? 이렇게 말아서 음. 지금 혓바닥 안에서 입안에서 막 쌀알들이 나뒹굴고 장난이 아니에요. 음. 제가 사실 어제 술 약속이 있어서 한잔 했는데 지금 속이 아주 아주 편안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젯밤에 과음을 하셨던 분들 해장용으로도 딱 좋아요. 속이 아주 그냥 쫙 풀리네요. 음. 이런 게 바로 이열치열 아니겠습니까? 아주 땀구멍이 쫙쫙쫙 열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깍두기도 한번. 음.
정갈한 김치가 곰탕의 맛을 더해주는데요. 와우, 설하수 씨 곰탕 제대로 먹을 줄 아네요. 영양 만점에 맛도 만점, 뜨끈뜨끈하고 얼큰한 국물로 허했던 속을 든든하게 채웠습니다.
아니 사장님, 제가 이걸 다 먹어봤잖아요.
네.
너무 맛있는 거 있죠? 오늘 다이어트 포기했습니다. 배가 너무너무 든든해요.
아, 날씬하신데 그냥 곰탕은 밥 한 그릇 드시고 국물 있으면 그냥 국물만 드시는데 이거는 꼭 밥을 두, 두 공기씩 드세요.
아유 아유. 네네. 근데 진짜 제가 아까 먹어봤잖아요.
네. 네.
한 공기뿐만이 아니라 두 공기, 세 공기 술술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유, 잘, 잘 먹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번창하세요.
이열치열 여름을 이길 두 번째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가게 안이 조용하다 싶었는데 손님들 모두 맛있는 음식 드시느라 바빠서 말할 틈이 없어 보이네요. 맛있는 냄새 풍기며 손님들 사로잡은 이 음식의 정체가 궁금해요.
음, 맛있는 냄새. 아니, 맛있는 냄새가 왔는데 아버님 이거 맛있으세요?
네, 맛있어요.
이게 뭐예요?
스지전골 담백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여름 보양식.
스지라는 부위는 처음 들어보는데 어떤 거죠?
스지라는 말 자체는 어원은 일본식 어원입니다. 한국말로는 소힘줄. 제가 김해 도축 공장에서 한 오 년 정도 일을 했는데 이런 그냥 자양강장제나 마찬가지인데 이제 한국에서 소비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버려지는 것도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요리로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도입을 하게 된 겁니다.
배추, 사태수육, 소힘줄, 당근, 느타리버섯, 팽이버섯, 표고버섯, 청양고추 듬뿍 넣고 육수를 부어주는데요. 이 육수에 사장님의 비법이 숨어 있습니다.
야채 육수랑 그 고기 육수, 스지랑 사태 삶은 물은 버릴 게 없거든요. 그 육수를 두 가지를 배합을 해서 이제 최상의 맛을 찾았죠. 이제 야채 그리고 해물 육수를 같이 섞다 보니까는 그 맛은 잡아주면서 이제 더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육수를 배합해서 쓰게 됐습니다.
스태미나 덩어리 소힘줄에 네 시간 이상 우려낸 두 가지 육수를 넣고 끓여주면 소힘줄 전골 완성.
와, 보글보글 끓는 게 벌써부터 침이 고이는데, 아니 육수가 아주 팔팔팔팔 끓고 있고요. 야채가 굉장히 다양한 게 굉장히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오늘 보양 제대로 하고 가거든요.
핫한 여름보다 더 뜨거운 영양 만점의 소힘줄 전골. 와, 이거 먹고 나면 올여름 거뜬하겠네요.
이게 바로 스지라는 거거든요. 그럼 스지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음, 대박. 제가 스지는 처음 먹어보는데 정말 그냥 일반 돼지 껍데기랑 다 완전히 달라요. 이게 한우 스지다 보니까 굉장히 쫄깃쫄깃한 게 식감이 탱글탱글하니 너무 좋아요.
진한 육수에 갖은 채소가 어우러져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
음, 굉장히 담백하고 육수가 진짜 깊어요. 이렇게 야채가 굉장히 많고 듬뿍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너무 깊고 깔끔한 맛이 굉장히 일품이에요. 너무 좋아요.
먹고 또 먹고 멈출 수 없는 이 맛. 설하수 씨, 노래로 표현 좀 해주세요.
갑자기 생각났어. 아따, 그거 참 맛집이구나. 맛집 중에 제대로구나. 아따, 그거 참.
오늘 제대로 날 잡은 거 맞죠? 더운 여름 찬 음식을 많이 먹어서 약해진 위장과 허했던 속을 뜨끈뜨끈한 국물로 채워주고 본격적인 무더위에 맞설 준비 완료했습니다.
아, 요즘 여름에 너무 덥고 기력이 너무너무 딸리던 참이었는데 맛집 두 곳 덕분에 제가 오늘 기력 충분 빵빵하게 하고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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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청이 트인 것 같은데? 오빠는 내 맘을 뺏어간 얄미운 남자. 오빠는 내 맘을 훔쳐간 얄미운 남자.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체력은 지치고 입맛은 떨어지는 요즘. 이열치열 뜨거운 음식으로 더위는 쫓고 몸의 원기는 회복해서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